고개를 나한테
왜?
왜? 왜?
진짜 심장이 떨어져 내려가는 줄 알았어.
호러 영화 얘기하는데 왜 주성치가 나와?
어, 몸이 끼어서 안 빠져.
마지막 반전 장면에서 공!
포!
야,
와.
베스트 사. 너무 너무 귀신이 보고 싶은데 귀신을 본 적이 없어.
저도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나, 난 항상 보고 싶어.
어, 너무 보고 싶어.
나는 귀신이 어, 어느 존재를 믿어요. 초현실적인 어떤 존재들을 되게 잘 믿는 타입이야. 나는 아직까지 유에프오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았고, 사실 제 귀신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유에프오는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무한한 우주에 지구에만 생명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너무 오만해.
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누가 그거 공포영화에서 써도 될 것 같아. 내가 자고 있는데 벽에서 손이 나왔어.
꿈을 꾸셨네.
꿈이 아니야.
되게 피곤했었나 보다.
꿈이야. 꿈이 아니야. 진짜 꿈이랑 구별이 된다니까요.
아, 예.
아니 근데 그거 손, 손이 나는 거 무섭나? 아하 뮤직비디오 같은 거 아닌가? <laughs> 이렇게 Take on me 이러면서 이렇게 쑥쑥 손이 나오잖아 이렇게.
네, 오늘의 건조 특보는 네.
우리를 가장 무섭게 했던 호러 영화죠.
오늘은
어, 그렇죠.
아, 호러 영화 최고의 걸작이라기보다는 나를 정말 무섭게 만든 호러 영화.
네, 네.
그래서 제가 고른 작품은 나카다 히데오의 링이에요.
아, 이거는
네.
아,
뭐
어, 왜냐하면 사실 저는 별 감정이 없거든요. 뭐 무서워하는 것도
A, A,
에이아이.
없고, 네.
에이아이잖아.
별 우, 뭐 웃지도 않고, 뭐 영화 보면서 울지도 않아요.
별로 안, 별로 안 웃는다, 안 웃는다고요?
네.
<laughs>
지난번 영상 좀 돌려보자.
에이아이예요, 에이아이.
그런데 링만큼은 보면서 제가 찐으로 막 이렇게 놀랬던 영화가 바로 예, 링입니다.
그때 이거는 진짜 다 봤던 것 같아.
그 일본 공포 영화를 대표하는 두 개가 바로 링의 사다코랑 주온의 토시오. 특히나 이 작품에서 사다코가 나올 때 와, 지금 생각해도 너무 무서운데 우물에 막 사람을 빠뜨리고 티비로 이렇게 걸어 나올 때 그 정말 사실은 이게 진짜 그 웰메이드한 영화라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화질로 다가올 때 그 공포를 크게 느꼈고요. 이 링이 그들을 얼마나 많이 패러디가 됐습니까?
그렇죠.
리메이크도 진짜 많이 했어.
예, 그렇죠.
한국에서 리메이크해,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해.
하지만 저는 패러디 영화를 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바로 그 주성치의 천왕지왕 이천이라는 <laughs>
왜 갑, 호러 영화 얘기하는데 왜 주성치가 나와?
코믹 호러로 가네. <laughs>
천왕지왕 이천이라고 거기서 똑같이 이 티비에서 이제 귀신이 나오는데 사다코가 나오는데 몸이 끼어서 안 나와. <laughs> 몸이 끼어서 안 나와. 주성치가 도와주는 것처럼 가더니 <laughs> 계속 때려.
아까 감정이 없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별 감정이 없거든요. 뭐 무서운 영화 쓰리에도 이 장면이 그대로 패러디가 됐는데 이게 사다코가 좀 몸집이 좀 체구가 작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덩치가 큰 주인공 이렇게, 잡, 이렇게 머리를 잡고 있으면은 사다코가 나왔는데도 아무리 이렇게 해도 <laughs> 공격을 못해. 그리고 또 나중에 급기야 이 사다코가 텍사스 전기톱을 들고 이렇게 싸우는 그런 장면도 있고.
아니 정말.
오늘 호러 영화 특집인데 <laughs>
아, 아, 아 망했다. 아, oh my god.
그래서 내가 처음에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The end.
어, 몸이 끼었어, 안 빠져.
저는 네, 겹칩니다.
어? 감독이 또.
나카다 히데오 감독의 검은 물 밑에서.
어. 어, 이것도 진짜 무섭지.
전 진짜 살면서 본 진짜 무서운 영화 중에서 이 영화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이
아, 진짜 무서워.
음.
검은 물 밑에서는 아파트에 이사 갔는데 그 아파트가 너무 오래된 낡은 아파트여서 거기서 계속 누수가 되면서 그 누수의 근원을 쫓아나가다 보니 귀신과 맞닥뜨리는 영화입니다.
음.
어, 아이를 구출해서 나오는데 내가 이 아이를 안고 있는데 밖을 이렇게 딱 봤어. 엘리베이터 밖을. 밖에 자기 애가 있는 거야. 그럼 이 안고 있는 애는 누구겠어? 그 순간에 내가 이걸 혼자 봤거든. 극장 가서 혼자 보는데 갑자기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고개를 나한테
<laughs> 뭐야?
왜?
왜? 왜?
지금 누구였어요? 이런 거예요. 저한테 모르는 사람.
어, 이게, 어, 이게
처음 보는 남자가?
처음에 여자였어요.
괴담이다.
여자.
여자가?
아, 여자가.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심장이 떨어져 내려가는 줄 알았어. 그것까지 겹치면서 나한테 개인적으로도 검은 물 밑에서는 가장 무서운 순간까지 된 거예요. 가장 무서운 영화이자 가장 무서운 순간.
그렇죠.
부산에서 봤어?
부천.
아, 부산 사람들이 원래 이렇게 서로 참견하기 좋아하거든.
부천
아, 그 부산은 백화점 내가 이렇게 가잖아.
아, 그래서?
그러면 여성복에서 아주머니들이 날 꼭 잡아서 일로 오래. 그리고 자기 아들이랑 사이즈가 비슷하니까 옷 좀 이렇게 돼요. 부산은 그냥 아, 네 이러면서 가야 돼 이렇게. <laughs> 제가 선택한 영화는 지금 오티티 서비스에는 없고요.
김도훈 기자.
디비디는 사실 수 있어요. 근데 반드시 찾아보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영화 역사상 영화를 보다가 마지막 반전 장면에서 정말로 비명을 으아! 지른 몇 안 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칠십이 년도에 개봉한 니콜라스 레그 감독의 Don't Look Now, 쳐다보지 마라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또 디비디 출시는 지금 보면 안 돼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어.
근데 이 영화가 어떤 내용이냐면 줄리 크리스티와 도널드 서덜랜드가 부부예요. 그런데 빨간 옷을 입은 자기 딸이 집 앞에 있는 내, 뭐 내천에서 놀다가 물에 빠져 죽어요. 익사해서 죽어요.
그래서 그거를 목격한 부부가 이제 자신들의 아픔을 좀 씻고 또 일, 일 제안도 들어와서 또 베니스로 가요. 부부가 이제 베니스에 가서 일도 하고 이러는데 계속 이제 어떤 환상에 시달리게 돼요. 그러면서 영매를 만났는데 영매가 이야기를 해요, 부부에게.
너의 딸이 지금 있다, 여기에. 그런 와중에 베니스에 또 빨간 우비를 입은 사람이 목격이 계속돼요. 그래서 그 마지막 장면에 남편인 도널드 서덜랜드가 이 빨간 우비를 입은 아이를 따라가다가 엄청난 반전과 비주얼 쇼크를 던져주면서 끝이 나요.
집에서 디브이디를 보다가 정말로 입에서 비명을 악 지르시게 돼요. 정말로.
미스트보다 더 위급인가요?
더 위급입니다. 저는 정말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관객들이 느끼게 될 그 공포감은 정말로 최-, 여전히 정말 반세기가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최상급이라고 생각해요.
어. 아,
네.
아, 부럽다.
알겠습니다.
아직 안 보셨으니까.
어, 안 봤어? 어.
어, 이건 정말.
아.
네.
네, 저는 뭐 제 소장, 이제 저희 같은 이제 블루레이 모으는 사람들은 무조건 steelbook으로 어, 모읍니다.
네.
어.
일반 그 플라스틱은 안 치죠. steelbook으로 구입한 샤이닝입니다. 샤이닝.
아, 네, 샤이닝. 저, 네.
네.
샤이닝 티셔츠
오, 여기 티셔츠.
샤이닝, 샤이닝. 네. 아이, 뭐 공포 영화 하면은 요거, 네, 스파 브랜드에서, 네, 진짜.
어디서 사셨어요 이거?
아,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
너무 예뻐.
아니, 이런 걸 입고
그쵸, 네.
색깔도 약간 핑크색으로
오면은
제가 요거를 이제 오늘 저희가 또 공포 영화 특집이니까 입으려고 이렇게 옷걸이에 걸어서 문 앞에 이렇게 딱 걸어놨거든요.
해가지고.
밤에 내가 거실에 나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 둘이 나를 딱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스탠리 큐브릭 감독이고, 이 영화 뭐 여러분들 많이 하실 텐데 생각보다 또 이런 영화도 본 분이 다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만 본 거지
네.
생각보다 없어. 어, 어, 음, 음,
어, 많이 안
어.
음.
보셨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영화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막 너무 전설적이어서 내가 본 것 같은 기시감을 주는. 근데 사실은 안 본 영화들도 있죠.
근데 꼭 한번 보시고요.
네.
잭 니콜슨의 그 연기는 뭐 말할 필요가 없고, 저는 이 영화를 떠올리면 뭐가 떠오르냐면은 그 미친 듯한 미술,
이미 미쳤고. 음.
정말 거의 강박에 가깝게요.
강박적인 미술.
<laughs> 구현된 미술. 그, 그 이미지가 계속 머리를 내 나를 옥죄는 느낌이 있어. 진짜. 사람들이 걸작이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는 거야.
그렇죠.
특히 응, 도끼, 도끼로 막 문 부수는 그 장면은 사실은 여러 영화에서 패러디가 됐고 얼마 전에 왔던 예, 미드나이트에도
티빙의 미드, 미드나이트에도 패러디가 되죠. 어.
그렇죠.
비슷한 장면 나오죠.
공포 영화를 세부 분류해 본다면 공포 영화는 여러 장르들이 있죠.
공포 영화.
이를테면 몇 가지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뭐 연쇄 살인마가 등장해가지고 어, 사람들을 이제 죽이는, 잔혹하게 죽이는 이제 영화들을 slasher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오컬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초현실적인 존재, 유령이라든지 뭐 귀신이라든지 네, 그런 존재들이 나오는 이제 영화를 오컬트 장르라고 하고요.
최근에 이제 미드소마 같은 작품.
뭐 엑소시스트라든지 오멘 같은 영화들이 유명하죠. 그리고 사람들이 좀 헷갈려하는 게, 그렇다면 스릴러랑 호러의 장르 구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slasher 영화라고 하는 경우는 이제 좀 과장돼 있어요. 누구를 죽이는데 정말로 막 나이트메어 주인공이나 할로윈처럼 좀 초인에 가까운 것들이 나와서 이렇게 학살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 젊은이들. 이런 스릴러 영화는 그런 연쇄 살인마가 나오더라도 뭐랄까 훨씬 현실적인 배경과 현실적인 살인 방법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추격자 같은 경우는 호러라기보다는 스릴러에 가깝고, 십삼 일의 금요일 같은 영화는 스릴러기보다는 이제 slasher 호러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름마다 공포 영화는 꼭 뭔가 이렇게 거쳐가야 되는 나의 어떤 그 더위를 날려줄 어떤 촉매제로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작품들 보시면서 올여름은 비가 너무 많이 안 오고 덥기를 바라면서 작품들 추천해드리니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네.
천황지왕 이천 많이 봐주세요.
샤이닝.
코미디 코미디 저거는.
샤이닝.
Don't look now.